게다가 그동안 나훈아 선생님이 단단히 화가 나신 것 같죠? 멱살을 비틀어 버리신다고 하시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반가운 소식입니다. 최근 정부의 공연장 방역 수칙이 완화되면서 예전보다 공연계가 조금은 숨통이 트였죠. 그러면서 먼저 요즘의 대세인 트로트의 왕자들, 미스터 트롯 멤버들의 전국 투어 콘서트가 진행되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어느덧 이 년이 다 되어가는 이 힘겨운 상황에 많은 사람들의 몸과 마음이 지쳐서 한계에 다다르고 있는 모양입니다. 하지만 이제 백신 접종도 이루어지고 있고 사람들도 방역수칙을 잘 준수하고 있기 때문에 요즘과 같이 이런 화창한 계절에 방역수칙을 잘 지켜가며 콘서트가 진행된다면 그건 정말 반가운 소식일 것입니다. 위에 미스터 트롯이 트로트의 왕자라고 표현했다면 트로트의 왕자만 있는 게 아니겠죠? 네, 바로 트로트의 황제도 있겠죠. 바로 가황 나훈아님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도발적인 메시지를 내셨는데요. 바로 코로나의 멱살을 비틀어버리겠다고 하셨습니다. 정말 가황다운 연륜이 느껴지는 속이 시원한 발언이죠. 기사를 보시면요. 코로나 멱살 비틀어 희망가, 나훈아 콘서트 돌아온다. 네, 가황, 트로트의 황제가 움직였습니다. 미스터 트롯의 콘서트와 마찬가지였습니다. 지난해 대한민국 어게인 나훈아 이 공연으로 엄청난 돌풍을 일으켰죠. 당시를 회상하면 선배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젊은 층들까지 표를 사기 위해 예매 전쟁이 벌어지면서 대구는 팔 분 만에 그리고 서울은 구 분 만에 표가 매진될 정도로 그 열기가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러나 마찬가지로 코로나 재확산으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격상되면서 이후 모든 공연이 취소가 되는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기나긴 겨울을 지나고 드디어 이제서야 공연장 방역수칙이 완화가 되면서 다시금 콘서트로 팬들을 만날 수가 있게 되었군요. 정말 반가운 일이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게다가 그동안 나훈아 선생님이 단단히 화가 나신 것 같죠? 멱살을 비틀어 버리신다고 하시네요. 기사에 따르면 소속사는 어게인 테스형 나훈아 콘서트를 오는 칠월과 팔월 대구, 부산, 서울 세 개 도시에서 개최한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가장 먼저 대구 콘서트가 다음 달 십육일부터 십팔일까지, 그리고 이어서 부산 벡스코에서 다음 달 이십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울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팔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공연이 개최된다고 합니다. 공연은 하루 이 회씩 총 십팔 회에 걸쳐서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요. 나훈아님은 힘들고 답답한 세상, 어렵게 콘서트를 개최하게 됐다. 평범한 일상마저 가두어버린 세상, 요놈의 코로나십구를 멱살이라도 비틀어 답답한 세상에 희망가를 소리쳐 부를까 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시원시원하고 속이 뻥 뚫리는 말씀이시죠?
저번 공연에 이어 이번에는 또 어떤 모습으로 충격과 감동을 전해줄까요? 기대가 됩니다. 암울했던 지난 겨울을 지나 올여름은 반가운 공연 소식이 정말 많죠. 트로트의 왕자 미스터 트롯의 콘서트에 트로트의 황제 나훈아님의 콘서트까지 그간 지쳤던 몸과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콘서트 티켓은 나훈아 티켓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제가 미리 들어가 보니까 이런 식으로 나와 있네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예매 정보가 나와 있죠. 어, 대구는 유월 이십오일 금요일 오전 열 시부터 티켓 예매가 가능하고, 부산은 유월 이십구일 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서울은 칠월 십사일 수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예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마 매번 그래왔듯이 티켓 예매 경쟁이 정말 치열하겠죠. 티켓을 구매하실 분들은 시간에 딱 맞춰서 서두르셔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올여름엔 멋진 공연 소식이 있네요. 행사 관계자들이나 관람객 여러분들 모두 방역수칙을 잘 지키셔서 성공적으로 멋진 콘서트로 마무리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이번에 어떤 대단한 무대들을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코로나의 멱살을 비틀어버리신다고 했으니까 말이죠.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멋진 콘서트를 보여주실 나훈아님에 대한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